김정은 얼굴 가려줄게 이렇게. 준비됐어?
좀 이거 손 좀 잡아줘. 이 손을 좀 잡아줘.
아, 손을 잡아줘? 알았어. 자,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이 새끼.
자, 여기
<laughs> 이거 뭔지 알지? 매트리스 빼는 사람 처음 봤어.
가슴, 배, 등이 발달했대.
어때?
가슴, <laughs> 배, 목, 목, 나 목 존나 두껍잖아.
그래?
어. 신중하고 침착하다.
어, 신중하잖아, 너 좀.
의심과 욕심이 많다. 어, 나 욕심 존나 많잖아.
너 맞아? 아니 이거 녹음된 게 개웃겨.
백이십에 구십오.
이들 꼭 맞추어 어제에 도착했습니다.
후 끝까지 다 빼고 죽을 때까지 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소리다.
처음 아침에 속삭이는 소리 영롱한 달빛에 괴롭히는 꿈 네 눈을 닮은 사랑.
저희가 약간 다 준비한 건 없는데 Drowning 나 해볼까? 다들 많이 좀 들어보셨죠? 진짜 저희 연습할 때 했던 곡이라 가지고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들을 때.
뭐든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일단 저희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얘들아, 나 할게. 자, 비너스! 파이팅!
아직도 수업이 끝이 아니라니.
근데 출석 체크했어?
그걸로 했어. 그 설문조사로.
나, 나도 내 것도.
야,
아, 나도 없네 술이. 아, 큰일 났다.
야, 장 기억하지?
이거 내 기억까지.
끝에.
음.
와.
우와.
와, 대박이네.
맛있게 드세요.
웃겨.
잘했어, 재영아.
크림 크림 나옵니다.
잘했습니다.
진짜. 야.
음. 오, 구독.
야, 겁나 크리미한데?
그냥 뭐 보리차 같다.
그러니까.
열등감. 롯데가 엔씨한테 안 된다는 거야.
노래를 불러줘.
최근에 졌어요, 안 졌어요?
아니 이렇게 해야지. 도전하고 해야지.
아니, 쟤 더 내렸어. 야, 더 할래?
계속해.
아닌 낯을 가려 내 차리 뜨거워졌던 그날 기억 모두 얘기를 해줘요.
오, 오 개스무스해.
비, 너,
스입니다. 완네스.
그거 해봐. 이, 이, 이라이라. 시작. 이, 이, 이라이라. 등등등등 이라이라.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한 손가락씩 해야 된다고. 아니.
시우와 셀카.
나도 저글러져.
오, 시원해. One dollar, one dollar.
One dollar, one dollar.
기대를.
컨타 컨타.
아, 컨타 no 컨타. 아, 안녕하세요. 학생간호사 홍주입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오늘 엄면 씨 생년월일은 어떻게 되세요?
공오공일 공육이요.
네, 오늘 수술을 위해서 환자분 어, 그 도뇨를 시행할 거예요. 유치 도뇨를 시행할 거예요. 사생활 보호를 위해 커튼을 먼저 쳐드릴게요.
카튼.
그 다음에 옷입을 덮어드릴게요. 네, 바지 벗어주시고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 무릎을 좀 굽혀주세요.
음.
네, 이 자세를 계속해서 유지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이거 노출해야 돼서 깔게요. 그다음에 얼른 준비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니 이거 찍고 있는 거 알지?
미안.
<laughs> 미안할 건 없어. 너의 노래가 들어갔을 뿐이야.
먼저 공포부터 덮어드릴게요. 왜? 왜 웃었어? 잘해서. 잘해?
응.
오, 그, 그렇게?
맞네. 꺼져 안 하네.
왜 꺼져 안 해?
음. 다 각자만의 스타일이 있어.
자, 환자분 이제 그 소독해드릴 건데 조금 찬 느낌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일곱 번. 좀 잘 들어갔는지 나온지 확인해 볼게요. 없는데 물이?
오씨, 언제 다 썼어?
아, 나온다 치고 조금만 더 넣을게요.
어, 나한테 치고 가자.
잘 들어갔으니까 이거 ballooning 잘 들어갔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조금 더 넣을게요. 잘 하셨어요. 공포 이제 빼드릴게요.
보자. 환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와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요 줄이 꼬이거나 이 소변백이 배꼽 위로 올라가면은 소변이 역류할 수 있어서 안 돼요. 어, 이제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호디불 덮으시고 옷 입어주세요.
안면신경 검사 준비해 주셨으면 버려주세요.
환자분 표정, 표정을 부드러워지고 기침 검시예요. 다음으로 환자분, 환자분.